지체들의 누림글. 우리의 등 뒤에 남겨진 이름. 우리는 각자의 이름을 가지고 살지만 날마다 살면서 또 어떤 이름을 등 뒤에 붙이고 다닐까? 특별히 온 일생이 마쳐진 뒤에 나의 등 뒤에는 어떤 이름이 남겨질까? 성경은 이름을 아주 중히 여깁니다. 존재가 변화되면 이름이 바뀝니다. 그런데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는 흥미로운 이름인 나발이 등장합니다. 다윗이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그가 지켜주던 나발에게 떡과 물과 고기를 구하지만 그는 심하게 거절합니다. 그러나 그의 아내 아비가일은 떡과 포도주와 양고기 등을 준비하여 다윗을 영접하러 가고, 그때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그의 이름이 나발이듯 그는 어리석습니다. 여기 나발이란 말은 어리석은 자, 미련한 자라는 뜻입니다. 그의 앞에 놓여진 이름은 어리석은 자였는데 그의 등 뒤에 쓰여진 이름도 어리석은 자입니다. 결국 그는 여호와의 치심으로 미련하게 죽었습니다. 그의 이름이 그에게는 적당하였습니다. 나발은 아주 소극적인 이름입니다. 그러나 우주 안에 가장 적극적인 이름이 있으니 그 이름은 주 예수입니다. 예수는 여호와 구원자이시다. 여호와로서 구원자로 오신 분이시다. 여호와는 나는 이다 라는 의미로서 모든 적극적인 공급을 포함합니다. 그분은 우리의 모든 것이십니다. 사랑이요, 공의요, 빛이요, 거룩이십니다. 만유를 포함한 적극적인 이름이 여호와이시고 이 여호와로서 구원하러 이 땅에 그리고 우리의 영혼에 오신 분이 예수이십니다. 그 이름이 얼마나 적당하고 아름다운지, 그분의 이름은 앞에서도 아름답고 귀하고 사랑스럽지만 그분의 등 뒤에서도 아름답고 귀하고 사랑스럽습니다. 그러므로 천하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이름은 오직 이 이름뿐입니다.
나발은 거절하였지만 우리의 사랑스러운 주 예수님은 우리가 그분을 부르기만 하면 떡과 포도주와 고기를 무한량으로 공급하시는 이름입니다. 그러므로 오늘도 구원의 이름을 크게 외칩니다. 오, 주 예수님. 아멘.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누군가 지어준 이름을 우리 앞에 가지고 태어납니다. 그것이 우리 자신을 지칭하는 일생의 이름이 됩니다. 그러나 우리의 등 뒤에는 과연 어떤 이름이 주어질까요? 그것은 우리의 매일의 삶을 통해 조각되어 정해지는 이름일 것입니다. 어떤 사람은 고약한 이름이 붙어 있을 것입니다. 심지어 어떤 사람은 자신의 등 뒤에 어떤 이름이 붙여졌는지 모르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는 그 향이 오래도록 여운이 있는 이름이 조각되어 있을 것입니다. 저는 만약에 어느 날 나의 등 뒤에 이름이 하나 붙는다면 작지만 형제사랑이란 이름 하나 갖고 싶습니다.